나는 빚이 없다. 내 통장에 매달 돈이 쌓인다. 나의 대출은 영원이다. 나는 온전히 벌어 온전히 저축하고 생활할 수 있다. 나는 대출이 없다. 나는 빚을 다 갚았다. 나는 이제 자유다. 나는 이제 저축을 할 수 있다. 나는 이제 대출 상환에 허덕이지 않아도 된다. 나는 빚이 전혀 없이 온전히 돈을 모을 수 있다. 나는 이제 무엇이든 할 수 있다. 나는 기쁘다. 나는 행복하다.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하다. 나는 빚이 없다. 내 통장에 매달 돈이 쌓인다. 나의 대출은 영원이다. 나는 온전히 벌어 온전히 저축하고 생활할 수 있다. 나는 대출이 없다. 나는 빚을 다 갚았다. 나는 이제 자유다. 나는 이제 저축을 할 수 있다. 나는 이제 대출 상환에 허덕이지 않아도 된다. 나는 빚이 전혀 없이 온전히 돈을 모을 수 있다. 나는 이제 무엇이든 할 수 있다. 나는 기쁘다. 나는 행복하다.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하다. 나는 빚이 없다. 내 통장에 매달 돈이 쌓인다. 나의 대출은 영원이다. 나는 온전히 벌어 온전히 저축하고 생활할 수 있다. 나는 대출이 없다. 나는 빚을 다 갚았다. 나는 이제 자유다. 나는 이제 저축을 할 수 있다. 나는 이제 대출 상환에 허덕이지 않아도 된다. 나는 빚이 전혀 없이 온전히 돈을 모을 수 있다. 나는 이제 무엇이든 할 수 있다. 나는 기쁘다. 나는 행복하다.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하다. 나는 빚이 없다. 내 통장에 매달 돈이 쌓인다. 나의 대출은 영원이다. 나는 온전히 벌어 온전히 저축하고 생활할 수 있다.
나는 대출이 없다. 나는 빚을 다 갚았다. 나는 이제 자유다. 나는 이제 저축을 할 수 있다. 나는 이제 대출 상환에 허덕이지 않아도 된다. 나는 빚이 전혀 없이 온전히 돈을 모을 수 있다. 나는 이제 무엇이든 할 수 있다. 나는 기쁘다. 나는 행복하다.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하다.